은인자중, 진나라, 문공의 인욕.
은인자중으로 자신의 능력을 숨기는 것은 역사적 인물들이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방법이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일시적인 호기를 부리지 않고 은인자중하고 물러날 줄을 알았던 것이다. 절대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하지 않았다. 이는 결코 패배주의가 아니다. 그들에게 잠깐의 인내는 큰 계략이었고 잠깐의 물러남은 큰 진군이었다. 진나라 문공 중이는 역사적 교훈을 많이 남긴 인물이었다. 심지어 그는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기 위해 멀리 물러나는 소위 퇴피삼사의 행보까지 보였다. 사기 위 진세가 제구, 에는 이런 그의 행적이 나와 있다. 그는 사십삼 세 때 정나라로 도망을 갔다. 또 오십오 세 때는 제나라로 향했다. 이어 육십일 세 때 진나라로 갔다가 마침내 일 년 후인 육십이 세 때 즉위했다. 자신의 나라가 아닌 외국에서만 십구 년을 유랑한 셈이었다. 물론 망명 중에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더부살이였다. 실제로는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이다. 인생의 쓴맛과 단맛을 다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그는 이 유랑 생활을 통해 얻은 것도 많았다. 무엇보다 각국의 정치 풍토를 몸소 겪어봤다. 이를 통해 각 방면으로 재능을 갈고 닦았다. 그 덕분에 성숙한 정치가가 될 수 있었다. 즉위 후에 그가 처음 한 일은 민심을 안정시키는 것이었다. 그 다음은 공신들에 대한 논공행상이었다. 그는 우선 정나라에서 계회를 불러들여 상을 내렸다. 이어 제나라에서 제강, 진나라에서 문영을 불러 중용했다. 또 자신과 함께 망명 생활을 한 대신들에게도 각자의 공로에 따라 상을 내렸다. 이 논공행상의 과정 중에 빠진 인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바로 계자추였다. 그야말로 국물도 얻어먹지 못했을 정도로 논공행상과는 거리가 멀었다. 하지만 그는 그 일에 대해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노모와 함께 계산에 은거하는 것으로 자신의 입장을 나타냈을 뿐이다. 문공이 세 번째 한 일은 주 왕실을 안정시킨 것이었다. 이를테면 큰 공을 세워 제후들 사이에서 체면을 세웠고 주 왕실의 천자를 기고 제후들을 호령했다. 그에게 남은 일은 천하를 제패하는 것이었다. 그는 이를 위해 우선 군대의 편제를 확대했다. 이어 군정합일의 제도를 실행했다. 이는 법으로 군대를 통솔한 최초의 사례이기도 했다. 그런 다음에는 마침내 천하제패의 전략을 수립, 강대한 초나라와 자웅을 겨루기로 결정했다. 그 첫 단계 조치로 송나라를 동맹에 끌어들였다. 그 다음에는 거칠 것이 없었다. 초나라의 동맹국가인 조나라를 공격한 후 제, 위, 노나라 등도 동맹으로 끌어들여 초나라를 고립시켰다. 그는 이 전략적인 공격을 전개하면서 일찍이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들에게는 적극적으로 보답했다. 또 자신을 모욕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화끈하게 본때를 보여줬다. 이것이 이른바 구안보시였다. 초나라는 원래부터 진나라를 타도하고 천하의 패권을 차지하려는 야심을 품고 있었다. 그러나 수많은 국가들이 진나라에 굴복하는 등 상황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자 화가 날 수밖에 없었다. 이로써 양국 간의 대대적 충돌이 불가피해졌다. 당시 초나라 군대는 장군 자옥이 지휘하고 있었다. 기세가 그야말로 대단했다. 진나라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 장담하기 어려울 정도였다. 진문공은 초나라 군대의 진공이 예상외로 대단한 것을 보고는 황급히 퇴피삼사의 명령을 내렸다. 당시만 해도 군대가 매일 행군할 수 있는 거리는 대략 일사, 즉 삼십 리였다.
따라서 퇴피삼사를 명령했다는 것은 구십리를 후퇴하라는 의미였다. 진나라 군사들은 당연히 이 명령을 이해할 수 없었다. 장군 호원은 병사들의 사기 저하를 우려해 이번 후퇴는 우리 대왕께서 초나라 성왕과의 약속을 지키고 성왕이 베풀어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적극적으로 변명했다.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었다. 문공이 초나라에 몸을 위탁했을 때 성왕에게 만약 나중에 제가 진나라의 군주가 돼 대왕의 군대를 만나게 되면 반드시 퇴피삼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한 적이 있기는 했다. 그러나 실제로 퇴피삼사는 장군들과 병사들의 용기를 북돋기 위한 전략이었다. 한편으론 성왕과의 약속을 지킴으로써 문공의 체면을 세워주려는 목적도 있었다. 군사학적 시각에서 봐도 작전상 후퇴는 좋은 전략이었다. 무엇보다 진나라 군대의 후퇴는 초나라 병사들을 피곤하게 만들고 더불어 초나라 대군의 예봉을 피하는 효과를 가져왔다. 따라서 문공의 퇴피삼사는 이보 전진을 위한 후퇴이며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뛰어난 전략에 다름 아니었다. 초나라 병사들은 진나라 부대의 후퇴를 당연히 잘못 해석했다. 자신들이 두려워 후퇴했다고 이해한 것이다. 그래서 성복에 이르기까지 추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았다. 이때 진나라 부대는 유비무환의 상황이었다. 게다가 교묘하고 기민한 전략과 전술까지 더해졌다. 이렇게 해서 진나라 부대는 초나라 대군을 깊숙하게 유인, 격파하는 승리를 거뒀다. 초나라 장군 자옥은 자신이 지휘하는 대군이 뿔뿔이 흩어진 끝에 각개격파를 당하자 패전의 책임을 지고 자결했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성복의 전투는 이렇게 진나라의 승리로 막을 내렸다. 진문공은 자옥이 자살했다는 소식에 홀가분해진 듯 이제 나를 방해할 자는 그 누구도 없구나 라고 말하면서 기분 좋은 한숨을 토했다. 그의 패주로서의 위치는 이때부터 더욱 확고해졌다. 물러남으로 나아간다는 전략의 목적은 결국 진군이다. 물러나는 것도 단순히 후퇴하는 것이 아니다. 비겁하다는 의미는 더 더욱 아니다. 이는 강자가 품는 포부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 과감하게 물러날 줄 아는 사람은 역량을 축적할 수 있다. 조용함으로 떠들썩한 움직임을 제압하는 것이다. 물러날 줄 알아야 전체적인 형세를 돌아볼 수 있다. 또 각종 모순과 불리한 요인을 제거할 수 있다.